반갑습니다. 1338번 계속해서 원과 직선 사이에 두 점에서 만나는지 한 점 접하는지 또는 만나지 않는지, 항상 뭐가 중요해? 중심의 좌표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 이걸 꼼꼼히 보라고 했죠. 보겠습니다. 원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우, 친절하다. 표준 고쳐줬어. 표준형으로. 중심의 좌표는 3,2고 반지름이 R이 되겠네. 그렇지. 근데 직선이 있어. 3x 플러스 4y 플러스 5는 0. 이놈이 두 점에서 만난다. 3x 플러스 4y 플러스 5는 0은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다. 뭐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그려야 되겠다. 미안해. 그냥 그거하고 상관없으니까. 오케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 small d라고 했죠, 우리 친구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했었지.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해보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3, 3, 9, 4, 4, 16. 절대값. 그렇지. X에다 3, 3, 3은 9, Y에다가 2, 8 플러스 5. 그렇죠. 이게 반지름보다 작아야 돼. 반지름 small r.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것은 5분의 5R이네, 우리 친구들. 5분의. 여기는 얼마니, 우리 친구들? 17에다가 22네, 우리 친구들. 절대값 22. 근데 뭐 절대값 실수면 양수니까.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래서 R은 5분의 22보다는 작아야 돼. 그때 자연수 R의 최소값이네. 그럼 이 값은 우리 친구들 4.5가 되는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4.4가 되나? 그러면 반지름이 4.4보다 가까운 최소가 얼마냐, 우리 친구? 자연수. 자연수는 얼마예요? 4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죄송합니다. 4.4보다 크니까 최소값은 5가 되겠죠. 쏘리. 그래서 선생님 너무 쉬워서 좀 건방 떨었어요. 여러분 쉽다고 너무 이렇게 날리면 안 돼. 그럼 실수하니까. 자연수 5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서로 다른 두 점을 만났다. 그러면 원의 중심의 좌표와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거. 됐어요? 예.